십오 년 전 처음 아는 형에게 어항을 받아 물고기를 길렀다. 어떤 일에도 흥미가 없고 지루하기만 하던 삶이 바뀌었다. 엔젤과 구피를 한 어항에 넣고 조명도 켜고 하루 종일 물고기만 쳐다보았다. 너무 즐거웠다. 한 개던 어항이 두 개가 되고 열 개가 되고 서른 개가 넘었다. 공부를 싫어하던 내가 물생활 공부를 하면 할수록 너무 재미있었다. 관상어 관련 자격증과 수산양식 관련 자격증도 취득했다. 하지만 나 대신 어항이 방을 차지했고 물세와 전기세가 감당이 안되고 가족들은 소음과 습도에 불만이 나오기 시작했다. 할 수 없이 물방을 차리기 위해 알풀을 길러 담뽀뽀에 판매하기 시작했다. 생각외로 잘 팔렸다. 여러 수족관에서 전화가 와서 납품 문의를 했다. 첫거래 알풀 암삼십수 스무 마리 정말 기뻤다. 도매상도 매우 만족했다고 바로 다음 주문으로 삼백 마리 하루 종일 포장해서 택배를 보냈다. 일주일이 지나도 입금이 안 된다. 왜 입금을 안 하냐고 전화하니 도매업자 왈 사업자도 없으면서 그렇게 비싸게 받으면 안 된다고 느닷없이 욕설을 내뱉는다. 정말 황당했다. 처음엔 엄청 싸다고 하더니 그리고 전화를 안 받는다. 계속되는 문자. 이 주 후 입금이 되었다. 그리고 지금은 그 악덕업체는 큰 도매상이 되었다. 그 일이 있은 후 나는 원래 하고 있던 가게 뒤쪽을 개조해서 수족관을 옮기고 사업자를 내서 본격적으로 수족관을 하기 시작했다. 사십오 큐브 어항 오십 개에 한 달에 출하 가능한 알풀만 천 마리 이상 뽑았다. 어항에는 만 마리 이상 있었다. 나의 구피 키우는 기술이 정점에 올랐다. 좋은 날도 잠시 미친 듯이 알풀이 수입되기 시작하고 가격은 곤두박질치기 시작했다. 전기세와 물세도 나오지 않는다. 머리가 아팠다. 돌파구로 용품을 팔기 시작하고 기존 하던 가게를 접고 수족관을 본격적으로 하기 시작했다. 때마침 네이버 스마트팜이 생겨 거기에 입점하여 점점 매출이 높아지기 시작한다. 이러다가 부자가 될 것 같았다. 지금은 스마트스토어로 이름이 변경되었다. 하지만 법 개정으로 척추가 있는 생물은 인터넷 쇼핑몰에서 판매할 수 없게 바뀌었다. 그 후 스마트스토어에서 생물을 판매할 수 없게 되어 매출에 하락기가 왔다. 그런데 쿠팡에서 연락이 왔다. 생물을 팔 수 있게 해줄 테니 입점하라고. 초기 쿠팡에서는 마케팅 전화가 자주 왔다. 정산이 느리고 사람들이 많이 없어 하지는 않았지만 알고는 있었다. 그 말을 듣고 바로 입점하여 각종 열대어를 팔기 시작한다. 매출이 오르고 끝없이 재투자하고 수족관 용품을 구입해서 판매하기 시작한다. 그리고 얼마 후 쿠팡에서 매일 한 통을 남기고 판매 중인 열대어 제품을 강제로 내리기 시작했다. 나는 절망했다. 매출도 매출이지만 열대어들이 너무 많이 있었다. 말 그대로 열대어가 재고가 되어버렸다. 이리저리 발버둥을 쳐봤지만 열대어를 예전만큼 팔 수가 없다. 열대어는 늙어가고 전기세와 물세는 엄청나다. 결국 생물은 포기해버렸다.
엄청난 손해를 입었고 나눠주고 나눠줘도 남아있었다. 그 후로 계속 용품만 취급했다. 코로나가 접어들면서 걱정이 되었다. 하지만 스마트 스토어와 쿠팡은 계속 잘 되었다. 취급하는 용품 수도 늘리고 재고도 늘리고 가게도 늘렸다. 그땐 몰랐다. 계속 잘 될 줄 알았다. 매장 운영이 어려워진 수족관들이 본격적으로 쿠팡과 스마트 스토어로 뛰어들기 시작했다. 가격은 무너지고 경쟁자는 늘어나고 쿠팡과 스마트 스토어는 고객들이 가격 비교를 하기 쉽게 더 편리하게 바뀌었다. 본격적으로 피 터지는 가격 경쟁이 일어났다. 대출을 받아 물건을 내려 싸게 팔아 매출을 올리기 시작했다. 올라가는 매출에 신이 났다. 하지만 나만 신이 난 거였다. 내 통장은 비어가고 있었다. 점점 오르는 물건값과 수급 또한 불안했다. 애써 상황을 무시했다. 도매상과 수입상들은 직접 쿠팡과 스마트 스토어에 뛰어들기 시작하고 가격을 더 흔들기 시작했다. 세금을 내는 시간은 또 돌아온다. 애써 외면하던 현실이 눈앞에 보인다. 절망이다. 수족관 소매상의 입장에서는 더 이상 출구가 없다. 새로운 제품은 수입이 안 된다. 불경기를 예측하고 수입을 중단한 업체들이 보이기 시작한다. 경쟁자들이 사라지기 시작한다. 이러다 나도 사라지겠다라고 문득 생각이 든다. 이리저리 발버둥을 쳐보지만 별다른 방법이 보이지 않는다. 자연스럽게 알지도 못하는 주식과 코인으로 눈이 돌아간다. 자연의 이치처럼 돈을 잃는다. 금리가 올라간다. 이자가 늘어나는데 매출은 떨어진다. 떨어지다 못해 바닥을 친다. 자책한다. 계속 자책한다. 수족관의 한 분야에서 국내 일 등을 해보겠다는 생각으로 수족관을 시작한 지 오 년. 현실은 빚만 남았다. 수족관은 열대어를 좋아하고 많이 안다고 되는 게 아닌 걸 이제 깨달았다. 수족관뿐만 아니라 장사를 하려면 유통과 마케팅, 세무, 회계의 기본은 알고 있어야 된다. 수족관을 하며 기억에 남는 건 말도 안 되는 진상들 뿐 좋은 기억은 사라져간다. 물생활 십오 년 각종 열대어, 번식 정보와 생먹이 번식 정보, 수족관 관리에 대한 것만 머릿속에 맴돈다. 할 수 있는 게 없고 시간은 많아지고 있다.